백성으로 읽고 쓰기를 배우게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유독하리라. 왕의 의무는 인애로 백성을 다스리는 것이다. 국가의 힘은 국민에게서 나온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에서 배우고 더 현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에서 배운다. 불의는 영원히 숨길 수 없다. 참으로 덕이 있는 사람은 칭찬을 구하지 않는다. 훌륭한 통치자는 태양과 같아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비춥니다. 무지는 모든 악의 근원이다. 교육은 번영하는 국가의 기초입니다. 나라의 번영은 그 백성의 미덕에서 나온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함께 변해야 합니다. 국민이 약하면 국가가 강해질 수 없다. 현명한 군주는 백성의 원망을 듣는 자이다. 유독한 사람은 역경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는다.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자랑하지 않는다. 인간 가치의 척도는 그의 부나 지위가 아니라 그의 미덕이다. 위대함을 향한 길은 노력과 헌신에 있습니다. 국가의 진정한 부는 국민이다. 성공의 열쇠는 인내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모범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지휘할 자격이 없다. 부패한 통치자는 백성에게 멸시를 받는다. 현명한 통치자는 남의 말을 들어야 할 때와 스스로 행동할 때를 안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지도자의 진정한 특징은 그의 백성을 섬기는 능력이다. 지배자가 백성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정의입니다. 국가의 가장 큰 자산은 단결이다. 현명한 사람은 결코 상대를 과소평가하지 않는다. 진정으로 용감한 사람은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이다. 정직하고 공정한 지도자는 국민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참으로 덕이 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다.
현명한 군주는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안다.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은 자신의 성취에 있어서 겸손하다. 현명한 통치자는 그의 백성의 고통을 결코 잊지 않는다. 성공의 길은 노력과 희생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현명한 통치자는 실수를 바로잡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말할 때와 들어야 할 때를 안다. 현명한 통치자는 정의와 자비의 균형을 맞출 줄 압니다. 진정으로 덕이 있는 사람은 복수하지 않는다. 국가의 번영은 혁신과 적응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겸손의 가치를 안다. 현명한 통치자는 백성에 대한 의무를 잊지 않는다. 진정으로 용감한 사람은 자신의 두려움에 정면으로 맞설 것입니다. 불의한 통치자는 하늘의 벌을 받을 것이다. 진정으로 유독한 사람은 자신의 불의를 잊지 않는다. 현명한 통치자는 그의 백성을 고무시키는 방법을 안다. 국가의 위대함은 국민의 단합에서 나온다. 현명한 통치자는 그의 백성을 고무시키는 방법을 안다. 진정으로 유독한 사람은 항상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합니다. 인간의 진정한 척도는 모든 사람의 이익을 위해 자신의 지식을 사용하는 능력에 있습니다.